예, 오늘 수요일입니다. 6월 15일 오늘 계속 흐리고 오전 내내 비 오다가 또 오후 비 오는데, 오늘은 안산 일곡동이라고요. 오이도하고 이쪽에 정왕동 이쪽 주변인데 신도시 쪽이에요. 이쪽에 이제 여기는 건물이 좀 오래된 것 같은데 한 10년 정도 된 것 같은데요. 그 건물 도로변 바로 옆 건물인가 봅니다. 도로변인데 약간 여기에 축대가 있고 거기 1층인데 뒤에서 보면 1층인데 앞에서 보면 2층인데 여기에 이제 세차장이 들어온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미리 사전에 답사를 하는데 아마 다음 주에 설치할 것 같은데, 이 폴딩 도어는 다 만들어져 있는데 기존에 있던 업체가 나가고 이제 여기 세차장이 들어오는데 여기가 조금 애매합니다. 이쪽 도로변 옆에 길이 나 있고 약간 경사면이 있고요. 그 옆으로 차가 정면으로 들어가는 게 측면으로 들어가서 한 8m 정도 되고요. 폭이. 그 다음에 턱 높이는 약 27에서 8 정도 됩니다. 바닥은 보도블록인데 여기 이제 이쪽으로 해서, 예, 이렇게 해서 경사면으로 도로에서 올라와서 우측으로 해서 돌아서 이렇게 해서 차가 들어갈 겁니다. 이제 거의 다 수입차들이겠죠. 수입차나 이제 우리나라도 고급 차량 뭐 G80, G90, K9, 제네시스, EQ900 이런 차들, 그 다음에 뭐 벤츠, BMW 그런 차들이 다니는데, 그래서 측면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쪽 도로변 쪽으로 이제 경사면에, 예, 이거를 이제 최대한 길게 이제 진입판을 설치를 해서 차가 들어갈 수 있게끔 지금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뭐 특별히 어려운 건 없는데, 이제 이게 저 안쪽으로는 이제 RV 차가 들어갈 거고, 이쪽에 이제 이쪽 이제 정면에서 보면 좌측으로는 이제 수입차들 안에 넓습니다. 거의 평수가 실평수가 50평이 넘는 것 같아요. 그렇죠? 한 50평, 60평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평수는 넓은데 이게 도로변 쪽이 조금 애매한데 그래도 뭐 거의 뭐 다 들어가는 데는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한번 테스트 하러 와봤고요. 그래서 진입판 앞으로 돌출되는 길이는 약 2m 50 정도 지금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앞쪽으로, 이쪽으로서 이 들어가는 쪽으로도 진입판을 이제 깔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저 안쪽으로는 뭐 특별히 뭐 RV 차나 일반 자동차가 이제 들어갈 것 같아서 큰 문제는 없는데 이쪽으로 해서 테스트 해보고, 그리고 이제 다음 주에 이제 설치하려고 이제 사전에 와봤습니다. 그리고 또 제품을 집어넣어 보고 사진 찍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가 요렇게 주변에 전국에 이렇게 기존에 있던 신건물도 있지만 기존 건물들을 다시 리모델링 해서 비용이 좀 덜 들어가죠. 이게 이 폴딩도 이것만 해도 거의 한 500, 600만 원 들어가는데 이거 이제 절약할 수 있고, 그리고 안에는 뭐 이제 특별히 다 자재는 다 뜯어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하면 아마 비용이 한 절반으로 절약해서 여기를 얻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